자, 제가 오늘 이 허훈 선수와 안영준 선수 신인왕 경쟁에 대해서 인터뷰를 하려고 하는데요.
제가 해야죠.
네, 이거는 최준용 선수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무조건 무조건 제가 해야죠.
뭐야 어떻게?
아, 안녕, 아, 안녕하세요, 안영준 선수.
뭐야?
말렸다.
안녕하세요.
자, 둘이 이제 신인왕의 이 끝판왕 아니야 지금. 독주 독주자들, 살벌한 선수들. 어떻게 어떻게 서로의 경, 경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어 좋죠. 네, 이렇게 또 같은 대학교 때 같이 동기로서 이렇게 같은 또 신인왕 경쟁에 이렇게 올라와서 너무 좋고요. 또 뭐 누가 봤든 또 축하해주고 또 그랬으면 좋겠고. 뭐 그런 거.
그만해, 그만해. 다. 그럼 지금 훈이의 이제 시즌 첫 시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? 오케이.
뭐,
영준이에 대해서 어떻게 이번 시즌?
뭐 잘한 사이 받 잘한 잘한 사이 받겠죠.
이런 거 말고 있잖아, 하는 거 숙소에서 하는 거 있잖아.
잘한 사이 잘한 사이 받겠지. 지금 누가 봐도.
그러면 외박 받아서 놀 때 누가 더 잘 놀? 아, 아 이거 아니야. 그래서
뭘?
해봐. 안 해?
아니 잘한 사이 받겠지.
내가 내가 그럼 내가 얘기해 다?
뭘 뭘 이래.
다 해? 뭐 이 여자 아 뭐.
<laughs>
해? 다 해?
뭘 얘기해?
알았어, 알았어.
형이 제일 피해자야.
그러면 이제 누가 신인상 솔, 솔직히 누가 받을 것 같아? 솔직히
아니 뭐 그냥
무조건 나다. <laughs> 무조건 나다. 어.
무조건 자기들이랍니다. 예. 아 이건 내가 얘보다 낫다. 뭐 뭐 사람 뭐 누구 꼬시고 막 이런 거 말고 얘 이거는 내보다 낫다.
운동적으로 아니면 사적인 걸로.
사적인 거 아, 사적인 거 해도 돼요? 사적인 거 하면 좀 이- 문란하니까 너는 농구적인 것만.
<laughs> 자, 막, 아, 인터뷰 이런 게 있어요.
빨리 해.
말려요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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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
시작 이러면은 오늘 시간 말리는데 아 벌써부터 땀나 지금.
빨리 들어와. 빨리 해.
<laughs> 아,
빨리 해. 내가, 내가 얘보다 낫다.
사- 운동적인 걸로?
어, 운동적인 걸로 해.
운동적인 걸로? 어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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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빨리 해봐.
없다.
왜 없다.
어.
뭘 없어. <laughs> 어 당연한 거 큰 거 말한 거지.
아니야.
키가 크다.
뭐 없어.
그리고 그것도
아, 말 튀어나왔는데 다시 들어갔어요.
해. 이거 다 잘라서 해줄 테니까 빨리 해.
<laughs> 여기까지 튀어나왔는데.
내가 내가 잘라서 해줄게. 빨리 해봐.
그렇지.
내가 이거보다 낫다.
그러니까 <laughs>
얘보다. 내가 이건 낫다. 페이스, 페이스, 페이스가 낫다. 자, 해, 마. <laughs> 파이팅 해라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여기 박신영 리포터 나와주시죠.
감사합니다. 아, 더 해야 더 해야 돼. 너 몸 못 풀어.
훈이 몸풀기 싫다고 더 해달래요 인터뷰.
나가면 나가면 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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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나요.
알겠어요. 그러면 훈훈하게 이렇게 두 선수 네, 서로 화이팅하면서 오늘 경기 오늘 경기에 대해서 한마디씩 해주세요.
호응이요. 다치지 않고 또 좋은 또 플레이하고 또 다치지 않고 끝까지 시즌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.
저도 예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고생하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